예전에 어느 신문 기사를 통해서 제가 중국인들의 종교관에 대해서 한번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잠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중국에 가면 도교 사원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산속에도 있고 도심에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도교 사원인데, 도교 사원에 가면 항상 절에서 나는 냄새 있죠. 그 향냄새가 정말 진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중국인들이 그 향을 피워놓고 무엇을 빌고 있는 것일까요? 향을 피워놓고 비는 내용들이 무엇일까요? 정말 놀랍게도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정말 놀랐는데 놀랍게도 여러분들도 놀라주셔야 됩니다. 놀랍게도 중국인들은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데요. 중국인들은 신존재를 믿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이란 제가 기사를 딱 보니까 그 근원을 알 수 없는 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스스로 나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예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인들이 숭배하는 대부분의 종교의 창시자가 누구입니까? 불교는 석가모니요, 유교는 공자요, 도교는 노자가 되는 것입니다. 중국인들은 시간이 될 때마다, 기회가 될 때마다 이미 이 세상을 떠난 이 세 명에게, 이 노자와 공자와 석가모니에게 향을 피우면서 이제 무언가를 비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향을 피워놓고 비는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들이 비는 목적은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그런 행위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령 이런 겁니다. 내가 이제 공부를 좀 잘하고 싶으면 공자에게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빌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평안을 원한다면 석가모니에게 이제 빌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그런 비는 행위, 이 조상들에게 어떤 예를 다하는 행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을, 그 주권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중국인들, 그리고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라고 믿는 우리와는 너무나 다른 격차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사후 세계를 믿지 않는데요. 다른 말로 하면 천국과 지옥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즉 그들은 삶에 대한 심판, 들키지 않는 심판, 아무도 모르고 자신만이 알고 있는 그 죄에 대한 심판은 들키지만 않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 죽으면 끝나는 거니까. 자신의 삶에 대한 주권을 자신이 가지고 있으니 들키지 않는 죄에 대한 심판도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떠합니까? 죄에 대해서 단호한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나눈 사사기의 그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지파들이 하나님의 말씀, 그 준엄한 명령에 대해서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그 유익을 위해서 그 이방 족속들을 남겨놓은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죠. 심지어 지난 주일 말씀이었습니다. 사사기 1장 34절을 보니까 단 지파가 이제 아모리 족속을 자신들의 유익 때문에 남겨놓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 아모리 족속들에 의해서 산지로 도망가는 신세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장 34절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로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한 그 땅의 정복은 하나님의 전쟁이 되어질 때 완벽한 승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범죄함이 완벽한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게 되는 그 결과를 낳게 되었고, 오늘은 그 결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그 장면이 지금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이 내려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2장 2절과 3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말씀에 청종하지 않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남겨놓은 이 이방 족속들이 이스라엘의 가시가 될 것이고 올무가 된다라는 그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심판에 대한 내용인 것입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데 그 메시지만을 전하길 원하신다면 굳이 오늘 본문의 이 사건에서 한 번 더 기록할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미 예상하고 있던 일이고 성경이 여러 번 가르쳐주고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이 단순한 진리만을 다루지는 않을 겁니다. 이런 단순한 진리 안에 우리 인간의 모자람과 하나님의 사랑이 숨어 있다라는 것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게 될 것인데, 오늘 본문 말씀을 봤을 때 가장 먼저 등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죠? 누가 가장 먼저 등장하십니까? 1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씀하셨다라고 하죠. 여호와의 사자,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십니까? 여호와의 사자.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을 보면 이 여호와의 사자에 대한 특징이 기록되어 있어요. 특징.
오늘 본문 안에 많은 내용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성경을 한번 찾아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의견보다 성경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사기 2장 1절에서 3절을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눈으로 한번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뭐 찾으라고 했죠? 여호와의 사자의 특징을 이제부터 찾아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아니하리니 하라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아멘. 자, 발견하셨습니까? 여호와의 사자의 특징. 1절을 보십시오. 1절에서 여호와의 사자는 1절 하반절에 내가라고 말합니다. 2절을 보니까 내 목소리라고 하죠. 3절에서는 내가 또 내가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와 동격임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사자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자신의 일로 지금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마치 자신이 한 일처럼 지금 표현하고 계시는데, 심지어 사사기 13장을 보면 이 여호와의 사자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13장 8절입니다. 18절입니다. 사사기 13장 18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여러분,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자신이 한 일처럼 표현하고 있는 여호와 이 사자께서 자신의 이름을 뭐라고 하셨습니까? 기묘자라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의 이름은 기묘자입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지금 이사야 9장에서는 이 땅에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 이름을 지금 기묘자라고 하시는 거죠. 그분께서 아기의 육신의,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이 기묘자 되시는 여호와의 사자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 할 때 이 사자는 윗사람의 말을 전하는 심부름을 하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를 대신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하는 하나님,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불순종한 역사의 현장 가운데 지금 찾아오신 것입니다. 앞으로 보김이라고 불릴 그곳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찾아오셨는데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뼈아픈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이신 것이죠. 그런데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심판을 받았다라는 내용으로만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하게 되어지면 너무나 빈약한 이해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처음 사사기 1장 1절에 보면은 그냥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2장도 시작했을 때 그냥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등장을 하시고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등장을 하셨을까요? 왜 이때 예수님께서 오셨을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드리고자 합니다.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 그 이방 족속들을 다 쫓아낼 것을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이 쫓아내지 못함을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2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쫓아내지 않는다는 말은 니들이 쫓아내지 않아서 나도 쫓아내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의 불순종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출애굽기에서는 놀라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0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돼요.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자, 여호와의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거기에 앞서 보내셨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정말 중요합니다. 23장 27절에서 30절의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잘 보세요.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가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자 보세요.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여기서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은 겁니까? 쫓아내지 못한 겁니까?
제가 앞서 질문을 던졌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이방 백성들을 쫓아내지 못할 것을 알고 계셨냐 모르고 계셨냐라고 질문했는데, 다시 한번 질문을 바꿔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이 땅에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주셨는데 그 아담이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지 안 먹을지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하실 것을 뻔하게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실패할 것이 뻔한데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는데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눈앞에 딱 두셨고 심지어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그것을요, 또 하나님께서 쫓아내지도 않으실 그 이방 족속들을 왜 쫓아내라고 말씀하셨느냐, 이것을 제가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만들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제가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사사기가 계속해서 보여주는 장면이 한 가지 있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라고 했죠? 우리 인간의 불가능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출애굽기를 보면 이방 족속들을 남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그들의 이방 족속들의 철병거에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에 대해서 매력을 느꼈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시니까요. 그런데 왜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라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이스라엘의 그 무능력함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이스라엘의 그 사악한 탐욕을 드러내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들 눈앞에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한 나무의 열매들을 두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서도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덥석 먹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덥석 먹어버릴 걸 아시면서도 그대로 내버려 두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러한 실패는 출애굽할 때부터 이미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던 실패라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중요한 것이죠. 그 목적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갈에서 보김으로 오신 목적인 것입니다. 여호수아 5장입니다. 5장 1절에서 3절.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수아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요 길갈입니다. 길갈. 이 길갈은 어떤 곳이었죠? 가나안 정복의 교두보가 된 곳이고 동시에 요단강을 마르게 하신 곳입니다. 요단강을 마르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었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곳입니다. 그 일 때문에 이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넌 그 일 때문에 이방 족속들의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었다라고 지금 여호수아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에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이방 족속들은 요단강을 마르게 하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완전히 전쟁의 사기가 깎여버린 것입니다. 꺾여버렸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사기가 오를 대로 올라있고 이방 족속들은 사기가 내릴 대로 완전히 꺾였는데, 꺾일 대로 완전히 꺾였는데, 이제 우리가 전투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올라가 있고 이방 족속들은 완전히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전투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기가 막힌 그 상황에서 할례를 행하라고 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례가 무엇을 상징하죠? 할례는 남성의 생식기를 잘라버리는, 그러니까 죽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죽은 자임을 지금 상징해 주는 거예요. 약속의 땅, 그 가나안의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 죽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전투력 제로의 상태로 만들어 버린 것은 그들이 죽은 자라는 것을, 그리고 이 땅을 정복해 나아가는 것은 니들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바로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게 해주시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힘으로 하는 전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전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로 살아갈 때 마주하는 모든 전쟁들은 하나님의 전쟁이 되었을 때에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으로 하면 그들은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쫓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곳, 예수께서 나타나신 곳, 그곳이 어디죠? 바로 오늘 말씀을 보니까 보김이라고 말합니다. 사사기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2장 4절과 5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여러분, 보김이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의 눈물이 있는 곳. 바로 이 보김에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제사를 하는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곡하는 그 눈물이 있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무능력함과 나의 죄성이 고백되어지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지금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만약 하나님의 전쟁이 선포되어졌던 그 길갈에서, 그 길갈에 출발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생각을 했다면 어떨까요? 뭐 어차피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한 땅인데, 어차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전쟁인데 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틀린 말이죠. 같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실패할 것을 아시면서도 그들의 역할에 주목하시는 것입니다. 제 아들이 이제 초등학교 2학년입니다. 또래 다른 친구들은 학원을 정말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집은 그렇지 않아요. 다만 학교 교과서를 있잖아요. 애들이 이제 교과서를 집으로 들고 오지 않습니다. 학교에 다 둡니다. 그 교과서를 한 권씩 더 구입하여서 예습을 좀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그런데 예습을 하다 보면 전혀 아이가 배우지 않은 내용이 나올 때가 있죠. 저는 이 예습하라고 말해놓고 이 문제를 봤을 때 제 아들이 이 문제를 풀지 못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이 문제를 풀지 못해요, 이 아이는. 그런데 줍니다. 한번 해보라고. 격려합니다. 문제를 몇 번씩으로 읽어봐. 최선을 다해봐. 노력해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정답을 맞추는 것, 안 맞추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최선을 다하는 것. 어떤 문제를 대하든지 최선을 다하는 그 열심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 거죠. 이 아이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이를 이제 좀 이것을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전도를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가끔씩 전도를 왜 하느냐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미 택함 받을 사람들이 정해져 있는데 전도 왜 합니까? 이미 천국 갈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천국에 데려가는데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됩니까? 왜 그런 고생을 해야 되죠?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맞는 말이지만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도는 미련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미련한 짓거리를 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기뻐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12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계시죠. 그들이 저와 여러분들보다 이 성경에 대한 교리의 내용에 대해서 더 잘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훨씬 더 잘 알았겠죠. 사도 바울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 이 교리에 대해서 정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왜 전도했습니까? 우리 말대로라면 전도할 필요 없죠. 가만히 있어도 그냥 하나님 구원받을 사람은 구원받는데. 근데 왜 자기가 자기 목숨을 버렸습니까? 왜 제자들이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히고 살같이 벗겨지고 온몸이 난도질 당하는 그런 죽음을 당했습니까? 왜 전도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미련한 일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눈앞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떡하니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쫓아내야 될 이방 족속인 것이죠. 우리가 그냥 침묵하고 있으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덥석 먹어버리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침묵하고 있으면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똑같이 따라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련한 짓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동할 것입니다. 행동할 때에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있고 어쩌면 그곳에 우리의 눈물과 가슴 아픔, 애통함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자리가, 그 자리가 바로 우리의 보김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곳에 누가 계시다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곳에 여러분들이 가기를 당부드립니다.